<laughs> 문재인을 향한 전광훈 간첩 발언, 고영주 변호사는 공산주의자 발언. 자, 양손 들고 시작! 법원서는 모두 무죄! 우와! 우와! 이 정도면 열기가 됐죠? 전광훈 목사님 얼마나 대단한 걸 알았죠? 아멘! 그러면 민주당에서 고발했기 때문에 무죄! 하면은 간첩이라는 것을 다시 땅땅땅! 끝났어, 끝났어. 할렐루야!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